이번에 사용한 가열관이 막혀가지고 어디서 지금 막혔는지 다 지금 절단을 해봤습니다. 예. 근데 지금 이제 막힌 게 이제 한 군데 있어 가지고 그걸 지금 뚫어보고 있습니다. 우리가 연막기를 쓰다 보면 이렇게 이제 안에 타면서 그 찌꺼기가 이렇게 이제 지금 가열관을 막습니다. 그거를 세척할 수 있는 세척제를 개발했는데요. 한번 효과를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요거 이제 개발된 세척제인데요. 비커에다 넣고 담가 놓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세척제하고 넣고 이제 이렇게 회전을 시켰거든요. 근데 지금 밥 먹고 오니까 이렇게 좀 까맣게 변했습니다. 그 가열관이 막혀가지고 사용을 못하는 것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막힌 것을 잘 뚫어 드릴게요.